한국에서는 오월 팔일을 어버이날로 정해서 지내고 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의 줄임말로 부모 주일로 한국에서는 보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에서는 이미 잘 아시는 대로 오월 둘째 주일에 Mother's Day로 보내고, 그리고 오늘 유월 셋째 주일에 Father's Day로 보냅니다. 오늘 아버지의 날을 맞이해서 아버지에 관하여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근데 육신의 아버지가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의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오늘 상고하려고 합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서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즉 열어서 보여주신 부분만을 우리가 알 뿐이고요. 때로는 알려주신 것도 모를 때가 있는 것이 우리 인생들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나의 하나님 아버지, 그분은 어떤 분인가 한 부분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주제를 세운다면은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는 자녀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염려, 근심, 걱정으로부터 자유케 해주신다는 요 부분, 신실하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오늘 말씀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산상보훈입니다. 그리고 이 산상보훈은 오 장 일 절을 보게 되면은 그 대상자가 누군지를 가르쳐줍니다. 제자입니다. 제자들이 나왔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하신 것이 산상보훈입니다. 여기서 제자는 열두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그 공생애 초기 때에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무리들을 말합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이 말씀하신 것이 산상수훈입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 삼십이 절 말씀이 너희 천부께서 하고 기록하고 있어요. 즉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인데 그 제자들에게 바로 하나님이 너희들의 아버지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모신 그 자녀들에게 주시는 축복들이 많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한 가지가 염려, 근심, 걱정으로부터의 자유함을 주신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다 하나님의 자녀인 거 고백할 수 있습니까? 아멘. 어떤 이들이 하나님의 자녀일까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인 것을 고백하는 자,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저와 여러분 그리 고백할 수 있으니 저도 여러분들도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자녀된 자들에게 주신 축복이 있으니 두말하면 잔소리인 구원의 축복이 있고요. 근데 구원의 축복만 아니라 이 땅의 삶 속에서도 풍성함을 주시는 그 축복이 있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가운데 한 가지 염려, 근심, 걱정으로부터의 자유함을 오늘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이 몇 번 기록되어 있어요. 짧은 구절 가운데서. 이 말씀은 우리가 염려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제자들이었지만은 그들의 삶 가운데 염려하는 것도 있었기에 예수님께서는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활짝 웃고 있는 분한테 울지 마세요 라고 하잖아요. 웃고 있는 사람한테 뭘 울지 말라고 얘기합니까? 울고 있는 사람에게 울지 마세요 우리가 위로하는 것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보시니 그 제자들이 염려 가운데 있어 만약 그들이 염려하지 않고 있다면은 모두 염려하지 말라 또 말씀하시겠어요? 그들이 염려 가운데 있기에 주님 말씀하십니다. 염려하지 말라고요. 그러면 그들만 염려 가운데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참으로 염려가 풍성한 것이 우리들의 현재 모습이라 생각합니다. 성경도 그리 증거하고 있고요. 사십, 우리 삼십사 절 말씀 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해. 왜? 오늘 하루 동안에 너희들이 해야 할 염려도 이미 버거워. 이미 그 괴로움이 가득 차 있어. 그러니 내일 것까지 끌어당겨서 오늘 할 필요 없어. 오늘 염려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너희들은 버거워하고 충분히 괴로워해 하는 것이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염려는 충만하고 그 염려로 인하여서 괴로움은 우리 삶을 괴롭게 하고요. 오늘 염려하고 끝난 줄 알았더니 내일 되니 내일 또 염려할 것이 가득 찼네. 모레 되면 모레 된 대로. 저만요? 아니요. 우리 모두 다.
똑같은 염려? 아니요. 얼굴 다른 것처럼 다 각기 다른 그 염려거리 가운데서 신음하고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어떤 분은 인간관계 속에서, 어떤 분은 질병 속에서, 어떤 분은 물질의 문제로 등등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많은 염려거리들이 우리에게 있더라. 어린 아이는 어린 아이대로, 청년은 청년대로, 장년은 장년대로, 노년에 계신 분은 노년에 계신 분대로 다 있더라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한 얘기 잠깐 해볼까요? 어렸을 때 오랜만에 딱지를 많이 땄어. 그 종이를 접어서 만든 네모난 딱지 있잖아요. 아마 제 나이 되신 분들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오랜만에 잘 넘어가가지고 잔뜩 땄어. 걱정이 생겼어. 이거 어디다 두지? 왜요? 저희 어머니 싫어했기 때문에. 그래서 몰래 장독대 올라가서 숨겨놨어. 그리고 집에 잠을 자는데 그날 밤 잠을 설쳤어요. 웬관이 비가 오면 어떡하나? 누가 훔쳐오면 어떡하나? 그건 누가 훔쳐간다고. 하지만 그때는 밤잠 설칠 정도로 그게 중요했어요. 지금은 우습지만. 마찬가지 지금 저에게도 지금 여러분에게도 염려거리가 있지 않습니까? 성경 한번 더 볼 필요가 있어요. 성경도 그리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욥기 오 장 칠 절 잘 아실 말씀이죠. 인생은 고난을 위하여 났나니 불티가 위로 나름 같도다. 아예 이야기예요. 우리 인생은 고난 위해서 난 거야. 욥기 십사 장 일 절 여인에게서 난 인생이 짧대요. 근데 그 짧은 인생 가운데서도 고난은 가득 찼대요. 시편 구십 편 십 절 우리의 연수는 칠십이요. 강건하면 뭐라고요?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뭐라고요? 수고와 슬픔뿐이라고요. 시편기자 깨달은 바, 아, 인생살이에 돌아보니 수고와 슬픔뿐이구나. 자, 그런데요, 여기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염려, 근심, 걱정 가운데서 자유케 하신다는 것은 이러한 모든 것들을 우리 삶 가운데서 흔적도 보이지 않게 없앤다는 뜻이 아니에요. 없애주는 것이 아니에요. 좀 더 편하게 말씀드리면은 그 전에는 염려가 나를 지배하고 염려가 나를 짓눌러서 염려에 지배받는 삶을 살았다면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사는 자에게는 그 염려에 지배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염려를 지배하고 오히려 그 염려를 컨트롤할 수 있는 위치로 하나님께서 바꿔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 나중에 찾아보세요. 고후 사 장 팔 절 구 절.
우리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러짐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고요. 어떤 이들이 질그릇 같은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배를 담은 사람들, 다시 말해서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에게는 그 답답한 일 없고, 핍박당하는 일 없고, 우겨싸는 당하는 일 없고, 거꾸로 당하는 일 없고 아니라 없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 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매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사방에 우겨쌈을 당했어. 근데 본인이 당한 것이 아니야. 답답한 일 당했어. 근데 낙심치 않아. 핍박을 받고 있어. 근데도 버림받지 않았어요. 거꾸로 좀 당했으면 이거 더 말할 것 없잖아요. 근데 망하지 않아. 어떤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나의 아버지신 자들에게는 그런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환경에 매이고 환경에 묻히고 환경에 지배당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고 지배할 수 있고 그것을 위해서 오히려 그것을 다스리더라. 할렐루야.
아멘.
성경 한 군데 더 본다면 시편 삼 편 육 절 다윗이죠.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두렵지 않대요. 이거 바보 아니에요? 천만인이면 얼마나 많아. 그 천만인이 나 한 사람을 목표로 해서 지금 치려고 지금 둘러치고 있대요. 그럼 속된 말로 쫄아야지, 주저앉아야지, 울어야지, 낙심해야지, 낭망해야지, 절망해야지. 다윗은 고백해요. 아니, 나 두렵지 않대요. 그 이유를 그 앞에 설명하고 있으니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나의 아버지 되신 자에게는 그 천만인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천만인이 둘러치는 것 같은 상황이 있을 수 있어. 아니, 더 생길 수 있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하지만 그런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두렵지 아니해. 왜요? 천만인보다도 더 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인 거 믿으시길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금 염려해서 할 만한 환경, 걱정, 근심할 만한 환경, 절망할 만한 환경, 정말 낙심할 수밖에 없는 환경, 그런 환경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보신 자는 오히려 그것을 뛰어넘고 그것을 내 발, 발, 이거 발판 삼아서 비상할 수 있는 축복이 임하는 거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서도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너희 천부께서 다 아신다고요. 그리고 너희 천부께서 너희들의 그것보다 더 먹고 마시고 입는 것. 이것은 단순히 그 세 가지 의미하는 것 아니에요. 우리의 그 인생의 여정 속에서 만날 수 있는 그 모든 어려움들의 총칭을 말해요. 꼭 먹는 거 마시는 거 입는 거 이것뿐만 아니라 모든 다 포함되어 있어. 근데 이런 것들 네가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해서 취하는 것보다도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니, 아멘.
아멘.
하나님이 주실 것이니, 할렐루야. 너는 염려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근데요, 하나 문제가 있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너희에게 더해 주시겠다는 이 말씀 모르신 사람 없어요. 다 알아. 문제는 아는데 믿지 못한다는 거예요. 믿지를 못해. 아는데 믿지를 못해. 아는 것과 믿는 것과는 차이가 있어요. 아는 것은 지식이에요. 믿는 것은 그 다음에 행동을 유발시켜요. 믿음에 합당한 행동을. 그래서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달라. 성경 예를 들게요. 소돔과 고모라 성에 유황비 쏟아지기 전에 롯과 그 식구들 알았어요. 그리고 믿었어. 그래서 그들은 빠져나갔단 말이에요. 근데 그 전에 얘기한 사람이 있었죠. 딸들의 사위들 둘에게 얘기했어요. 그들도 알았죠. 얘기했으니 알았단 말이에요. 믿지는 못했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안 나왔어. 결국 죽었어요. 그러니까 아는 것과 믿는 것이 달라요. 아는 것은 지식이요, 믿는 것은 행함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그 지난 주간에 제가 영화 한 편 본 거 있어요. 자막이 나와서 자 내용을 다 이제 파악하면서 볼 수 있었는데 그 원 제목이 The Beginning of the End예요. 그건 기독교 휴거에 관한 이제 그런 그 영화였어요. 그러니까 휴거가 일어났을 때에 그때 상황이 막 벌어지는 그 이제 영화로 만든 건데 한 가정이 나와요. 어머니는 진실하게 믿어요. 그리고 이제 그 초등학생 그 아들도 잘 믿고, 근데 그 어머니는 이제 주님의 재림때가 다 됐다는 것을 이제 알고 또 교회에서 그렇게 배웠기 때문에 딸과 남편에게 얘기해요. 근데 비행기 조종사인 그, 그 남편이나 대학교 다니는 딸은 안 믿어. 오히려 엄마가 광신자라고 이게 터부시해. 그런 가운데 휴거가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막 이렇게 공중 휴거됐고요. 지상에서는 난리가 났죠. 그 목격한 이 대학교 다니는 딸이 엄마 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애써 부인을 해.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길 수 없어. 그런 가운데 이제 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엄마 다니는 또 자기도 어렸을 때 다녔던 교회에 가봤어요.
교회 문 딱 열고 가서 두리번거리니까 아무도 없지 뭐. 근데 앞으로 나왔는데 앞자리에 목사님이 계셔. 그 주인공 딸이 안심을 해요. 아, 엄마가 얘기한 휴거가 아니구나. 왜요? 휴거라면은 이 목사님 분명히 없어져야 할 텐데 목사님이 교회에다 맨 앞자리에 앉아있어. 그래서 목사님 휴거가 아니지요? 얘기했는데 목사님이 맞다고, 휴거가 일어났다고. 근데 왜 목사님이 휴거 안 됐냐고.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르다고. 자기가 설교도 했고 성경 공부도 했지만은 자기는 믿지를 못해서 휴거되지 못하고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딸한테 뭐 얘기해요. 근데 그 딸이 오히려 핀잔을 더해요. 목사님이나 잘 믿으라고 하면서 나가는 장면이 있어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의 차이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겠다는 말씀 우리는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 말씀 믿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올 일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 말씀을 믿는다면 우리의 삶은 놀랍게 변화될 거예요. 그렇다면은, 그렇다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한다는 것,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는 것 대체 무엇인가 싶지요? 편한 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 이것을 내가 좋아하고 내가 기뻐하고 내가 원하는 일보다도 먼저 행하는 것을 의미해요. 우선순위를 의미해요. 내가 먼저 내가 좋아하는 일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좋아하시는 일, 내가 원하는 일보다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그 일을 먼저 하게 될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그 일을 행하는 자에게 내가 힘써 애쓰고 노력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해서 얻어지는 것보다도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 채워주시겠다 약속하고 있으니 이 약속의 말씀 알 뿐만 아니라 믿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것이 우리 삶 가운데 많은 증거로 다시 우리에게 있잖아요. 저는 뭐 작은 한 얘기 말씀드릴게요. 믿음의, 믿음이에 관한 작은 이야기예요. 믿음이가 팔 학년 때, 그러니까 중학교 이 학년이잖아요. 그때 이 아이가 교회에 반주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그때 교회 일이 생겨가지고 갑자기 반주할 사람이 없었어. 그러니까 많이 이제 나가셔가지고 반주할 사람이 없어. 근데 아무도 반주할 만한 사람이 없어. 근데 믿음이가 그때 피아노 좀 배웠는데 피아노 배운 것이 뭐 피아노 이렇게 치기 위해서 배운 것이 아니라 그냥 클라리넷을 이렇게 배-, 배웠는데 클라리넷 배우면서 악보를 좀 더 쉽게 보기 위해서 매직, 그 피아노가 매직이기 때문에 그냥 그 피아노 배운 거예요.
근데 당장 그 주에 피아노 할 사람이 없어. 믿음이가 제일 할 만한 사람이야. 그래서 그 아이한테 이번 주 부를 찬송가 골라주고, 그럼 그 아이는 그것을 가지고 피아노 선택 가지고 그 주 할 거 배운 거예요. 배우고 집에 와서 연습해가지고 그 주 거 하고, 또 다음 주에 또 그렇게 배워서 그 다음 주 하고 이렇게 했어요. 중학교 이 학년 아이니 뭐 알겠어요. 철없이 엄마 아빠가 시키니 또 이 아이가 또 해야 되니. 근데 감사하게도 기쁨을 했어. 하기 싫다가 짜증내지 아니하고 내가 왜 해야 되냐 하지 아니하고 아빠가 주면은 준 대로 그대로 그거 배워가지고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주마다 틀릴 때도 많지만은 주마다 주마다 하더라고요. 그것이 어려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그리고 또 대학교 삼 학년, 사 학년, 그리고 지금까지 이 아이가 피아노를 계속하고 있어요. 지금은 좀 잘하는 것 같아. 자, 그런데 하나님이 어린 아이의 그것을 잊지 않으시더라고요. 어떤 일이 있었는고 하니 일 년 반 전에 지금, 어, 출근하고 다니는 학교에 이제, 어, 어플라이했고 두 명 남았어. 최종 합격자가 두 명을 이제 추려야 돼. 근데 학교 측에서 두 사람한테 물은 거예요. 이제 콘서트 하게 되는데 일 년에 한 세 번인가 해요. 콘서트 할 때에 당신은 그 반, 그 배경 반주를 어떻게 할 것입니까? 라고 물었대요. 근데 한 사람은 씨디를 사용하겠다. 그 씨디가 나오니까 믿음이는 어, 피아노 잘 치니까 나는 피아노를 반주하겠다. 그런데 나중에 합격한 다음에 그 관계자가 이야기하기를 네가 피아노로 반주하겠다 해서 그것 때문에 너를 합격시켰다는 거예요. 외모도 얼마나 작잖아요. 동양 아이예요. 부족할 것이 투성인데 어렸을 때 짜증내지 않고 열심히 피어났던 것이 지금 자라게 되었고, 지금은 컨, 그 콘서트 할 때에도 마음껏 피, 피아노를 침으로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뽑히는데 사용하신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이건 작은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리 하시더라고요. 내가 전에 하나님 앞에 헌신했던 것을 하나님께서 잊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염려 근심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건져주시고 그 가운데서 풍성을 허락해 주시고 그 가운데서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더라고요.
잘 아시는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흔들지 말며 견고하라고요. 그리고 더욱 주의 일에 힘쓰는 사는 자가 되라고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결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어떻다고요? 헛되지 않음을 알미라. 할렐루야.
아멘.
내가 주의 일에 힘쓸 때에 주님께서 그 일을 결코 잊지 아니하시고 주께서 그에 대한 합당한, 아니 삼십 배, 백 배로 축복하여 주시는 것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고 여러분에게 생명만 헌신하라 그의 말씀드리는 것 아닙니다. 삶 가운데에서 작은 것, 삶 가운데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좋아하신 것 무엇인가를 분별하고, 내가 원하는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 무엇인가를 분별하여서 그 일을 할 때, 작은 일 할지라도 그 일을 감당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나에게 더욱더 많은 것을 축복하시며, 뿐만 아니라 염려, 근심, 걱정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벌떡 일어나 오히려 그것들을 다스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 사랑하는 여러분 자녀가 있을 것입니다. 그 자녀들 삶 가운데서 이 놀라운 축복을 전할 수 있기를, 가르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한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릴게요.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말씀 보게 되면은 근심이 두 가지 있대요. 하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또 한 가지는 세상 근심이에요. 바라기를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어떤 근심이요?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신 일을 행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행할까? 내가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께서 즐겨하신 것을 내가 행할까? 한번 이 선한 고민을 행하시면서 이번 한 주간 살아갈 때에 바라기는 나의 삶 가운데 그 모든 염려, 근심, 걱정들을 뛰어넘어 정말 하나님 주신 기쁨, 하나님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심령 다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눈을 감으시고 잠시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질문을 드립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염려가 있습니까? 어떤 근심이 있습니까? 어떤 걱정이 있습니까? 그거 끝나면은 이제는 없을 것 같습니까? 아니요. 오늘 충분한 걱정, 근심, 고난이 있었다 할지라도 또다시 내일 그것들이 새로운 모습으로 나에게 다가와 나를 괴롭게 할 것이요, 나를 힘들게 할 것입니다.
이 시간 한번 우리의 삶의 방법을 바꿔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이제 고민을, 나의 삶에 대한 고민, 나의 장래에 대한 고민, 이것이 아니라 한번 하나님께 대한 고민을 한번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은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까? 내가 어떻게 하면은 오늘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할까? 한번 이 선한 고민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바로 이 선한 고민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게 하는 촉진제가 되어지고, 어느덧 내가 해야 했던 그 염려, 근심, 걱정들은 오히려 다 떠나가고 오히려 그것을 다스리며 지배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 참으로 하나님은 신실하심을 고백하며 간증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 선한 고민, 이 선한 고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이 고민을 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합당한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함께 시간 결단하면서 기도 시간 갖도록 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의 삶 가운데 넘치고 넘치는 염려, 근심, 걱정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나의 아버지, 이것들은 끝이 없고 오늘도 걱정 근심, 내일도 염려 근심, 모레도 우리의 인생이 끝나는 그날까지 이와 같은 것들은 결코 우리에게 떠나지 아니하고 반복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살아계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로 이제나 보시고 사는 자들에게는 이런 것에 채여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런 것들을 다스릴 수 있는 삶이 있다고 가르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부터는 염려를 하나님께 대한 염려로 바꿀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부터는 하나님께 대한 근심을 바꾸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살고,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기쁨 되는 삶을 살고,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일을 먼저 구하는 삶을 살고, 우리가 이 선한 고민을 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주시는 더하여 주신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 세상 근심에 매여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할 수 있는 거룩한 근심을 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시는 이 풍성한 축복을 누리게 해 주시옵고, 이런 축복의 삶의 패턴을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본을 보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번 한 주간 거룩한 고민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